206번입니다. 지금 색칠된 각을 구하고 싶거든요. 근데 이 각을 구하기 위해서는 뭔가 빼줘야 돼요. 어디서? 요각에서 그리고 요각을 빼는 겁니다. 그러면 되겠죠? I까지 요각 일단 구할 거고 외접은 외심을 연결했으니까 요각, 여기서는 요걸 구해보도록 할 거거든요. 번호를 붙여볼게. 1번, 2번이라고 할게. 우리는 1번에서 2번을 빼면 되는데 이게 1번인 거고 이게 2번인 거야. 각도를 보면은 42, 60 두 개 더하니까 102. 그러면 A는 얼마일 수밖에 없다? 78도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A를 구해놨어요. A는 78도야. 근데 이 78도를 누가? 내심이 정확하게 반을 가릅니다. 이게 2등분한 거예요. 그림으로 그래 보일지 모르겠지만 2등분입니다. 그러니까 1번은 39도가 되는 거지. 정확하게 절반이야. 반띵. 39도에서 뺄 거예요. 두 번째 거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요선을 그어야 돼. 그게 어렵지. 요게 포인트입니다. 오비를 연결해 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 각을 구할 수 있거든. 원래 외심은 몇 배입니까? 두 배잖아. 여기가 60도면은 여기는 120도야. 그래서 오호, 선을 그었더니 뭔가 보인다. 얘가 120도야. 그리고 외심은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똑같아요. 그러니까 120을 뺀 나머지 60도를 나눠 갖는 거야. 그럼 2번은 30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120을 뺀 나머지 60도를 똑같이 나눠 갖는다. 너 30도, 나 30도. 이 위에는 30도란 얘기죠. 그래서 30도라는 거 알았어. 2번은 30도구나. 두 개를 빼는 거잖아. 39에서 30만 빼면 돼. 정답은 9도 되겠습니다.